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랜만입니다.
아, 정말 오랜만입니다.
예, 이제 Azure 클라우드 살펴보기, Azure IoT, 뭐 이 주제로 해가지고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분과 같이 이렇게 시작하게 됐는데요.
네.
네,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현재 Microsoft MVP 장태희라고 하고요. 그 IoT 관련해서는 이제 예전에 그 세미나를 했었는데 이번에 또 예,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예.
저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일하는 최영락이라고 하고요. 사실은 이제 한 거의 한 삼 년 된 것 같아요. 그 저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입사하기 전 MVP 활동을 했을 때 여기 장태희 엠브이피님께서 Azure IoT를 전두지휘하면서 제가 보조로서
음, <laughs> 음, 음, 아, 이러면 힘든데 오늘.
이렇게 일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. 예, 아닙니다. 그런데 이제 오늘 제가 이제 방대한 데이터를 관리하는 환경해 가지고서 주제를 이렇게 이제 갖고 왔는데요. 이 영상을 만들게 된 발단을 일단 잠시 설명하고자 합니다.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제 곧 지금 영상을 찍는 시점에서 곧입니다. 이제 Azure와 Elastic 온라인, 온라인 meetup에서 제가 발표를 급하게 맡게 되었는데요. 이제 Elastic이라는 거는 그 대용량에서 클라우드에서 막 검색도 잘하는 뭐 Elasticsearch부터 해서 많은 것들이 있거든요.
네,
이 대용량을 고민해 보다 보니까 대량의 데이터가 일단 있어야 되는 거예요.
네, 맞습니다.
그럼 이 대량의 데이터를 어떻게 만드냐? 바로 IoT라는 거죠.
그렇죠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이오, 저 IoT가 좀 되게 적합하기는 하죠. 일단 초당 이렇게 전송하는 데이터가 많다 보니까 뭐 기존의 데이터를 계속해서 뭐 가지고 있던 뭐 대기업이나 아니면은 되게 큰 데가 아니면은 일단 좀 손쉽게 얻을 수 있는 데이터 중에 하나가 IoT죠. 예.
네, 저도 이- 그래서 이 대량의 데이터를 가지고서 뭔가 Elastic에서 막 뭔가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, 근데 제가 Azure IoT를 이제 보조 멘토로서 그때 했단 말이에요.
네. 아, 자꾸 보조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. 예.
아, 보조였습니다.
예.
그래서 이제 멘토 그때 예, 리딩도 하셨던 장태희 엠브이피님을 제가 이제 재소환을 해가지고 급하게 부탁을 하면서 제가 IoT를 배우려고.
아, 예. 아, <laughs> 아 저는 그저 그냥 좋아하는, 예, 그냥 IoT 허브로 이용해서 그냥 뭔가를 만들길 좋아하는, 어, 그렇죠.
예. 음.
예.
네, 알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요 meetup도 많이 관심을 부탁드리고요. 어, 추가, 예, 이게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입니다. 이 삼 년 전에 어떤 내용이 있었죠?
네, 그렇죠.
이 여기 이 hands-on lab에는?
그때는 이제 한창 그때 라즈베리 파이 쓰리가 그때 나왔을 때였을 거예요. 그래서 그거 하고 그다음에 이제 엠에스에서 마침 그 GrovePi라고 해가지고 요런 이제 장비를 줬어요.
음,
이제 요렇게 한마디로 요즘 알리 같은 데 가면은 뭐 이십 몇 개에 뭐 얼마 해가지고 이렇게 파는 장비들이 있거든요.
음,
요런 거를 이제 그 여기 안에 그 이건 라즈베리 포인데 여기 보시면은 그 지피아이오라고 있거든요. 이제 여기에 연결을 해서 이제 각종 이제 뭐 엘시디라든지 이런 것들 온도계, 습도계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어, 그럼 잘 됐다. 그러면은 이번에 IoT 허브가 있으니까 그거랑 같이 연결시켜서 하면 좀 재밌겠다라고 싶어서 그때 진행을 하게 됐죠. 예.
네. 그때 저도 많이 기억이 남는 게요. 이 엠에스 공간에서 한 삼사십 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막 조를 막 만들어가지고 실습을 하고 하는데 뭔가 이제 뭐 네트워크라든가 그런 것도 아이오티다 보니까 잘 안 될까 여러 가지 염려도 하면서 여러 가지 뭐 단계별로 하면서 여러 사람과 같이, 그리고 이제 라즈베리 파이가 지금은 그래도 뭐 와이파이 내장돼 있고 했는데 초창기 one이나 그런 데는 또 내장이 안 돼 있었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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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쵸, 예.
그리고 디버깅도 좀 쉽게 하려고 막 엘시디 조그마한 것도 막 갖고 와가지고서 막 준비하고 했던 그 여러 기억이 있습니다.
그쵸, 예. 예.
역시 뭐 삼 년 전이에요, 자료가. 근데 지금하고 많이 바뀌었을까요? 여기 있는 내용이?
아니요, 만, 내용 자체가 그렇게 많이 바뀌진 않았습니다.
음.
기본적으로 뭐 좀 이따 말씀드릴 거긴 하지만 이제 뭐 장비에서 허브를 통해서 이제 뭐 다 뭐 block storage나 아니면 Stream Analytics를 통해서 다른 쪽으로 쏘는 그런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변하진 않았고요.
네.
예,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받아들이시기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라 생각이 좀 되고 있습니다.
네. 다만 이제 그래도 우리가 어떤 GitHub 여기도 마찬가지고 삼 년 전이라고 느낌이 들면 안 믿잖아요.
네, 그쵸.
그래서 정말 이게 삼 년 전에 게 지금도 되는지 그런 부분을 이제 뭐 우리가 시리즈 영상을 통해 가지고서 한번 한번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자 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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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네. 그래서 아이오티의 흐름 해가지고서 했는데 일단 오늘 주제는 뭐 이제 대량의 데이터에 대한 그 시각에서 한번 보자는 내용이기 때문에 요 IoT 흐름에 혹시 어떨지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, 그쵸. 아, 예. 뭐, 사실 오늘은 뭐, 메인 자체가 아이오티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, 뭐, 센서로부터 이제 뭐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은 뭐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뭐, 그 어떤 목적에 따라서 뭐 센서, 어떤 특정 센서를 통해서 데이터를 이제 read를 하신 다음에 뭐, 또 되게 다양한 또 프로토콜, 다양한 통신 또 수단들이 있잖아요. 또 보통은 뭐 선호하시는 거는 또 정해져 있긴 하지만 그런 거를 통해서 이제 또 특정 그 IoT 프로토콜들이 있습니다. 뭐 엠큐티티라든지 아니면은 뭐 에이엠큐피라든지 엠에스는 지금 그거 두 가지만 일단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. 그렇게 해서 데이터를 어, 송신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엠에스 클라우드 쪽의 영역이죠. 그때부터는 이제 데이터를 허브로 받아서 이제 가공하고 또 원하는 대로 또 분석을 하고 분석한 데이터를 뭐 파워 비아이라든가 아니면 오늘같이 Elasticsearch에 보내서 이렇게 뭐 검색을 한다든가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이제 나누고 있습니다.
음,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
요 IoT 흐름에서 이렇게 쭉 살펴보면요. 어찌됐든 데이터를 수집하는 센서로서 이 단위부터 해가지고 대량의 데이터가 수집이 되고 그 데이터를 저장 및 가공을 잘해서 분석해서 결국은 뭔가 우리 실생활에 도움이 되려고 하는 이 인사이트 및 활용, 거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보는 IoT 흐름 그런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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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그쵸. 예.
그쵸? 네. 자, 그런데 제가 오늘 이제 IoT 하면서 요 시리즈 준비를 하면서 고민을 했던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.
네.
어떤 부분이냐면요. 이 정말 대규모 아이티, 아니, IoT 환경에서 클라우드와 같이 고려가 됐을 때는 우리가 보통 클라우드의 장점 하면은 대용량 스케일, 그리고 원하는 때 자원을 막 늘릴 수 있다, 줄일 수 있다 라고 하면서 사용한 만큼 지불한다.
네. 네. 음. 네.
뭐 그렇게 되고, 또 글로벌 서비스 할 때 한국만 아니라 뭐 일본, 해외 뭐 여러 국가에 동시에 multi regional로 서비스할 때 그렇게 얘기가 가는데요.
네.
그래서 이제 IoT 해가지고 보통은 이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부분이 앞단에서 이제 센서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수집이 잘 돼가지고 그 수집되는 데이터가 게이트웨이 또는 뭐 허브를 통해서 직접, 직접 가던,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거치던, 아니면 엣지로 가던, 그래서 그 앞단도 당연히 중요한데요.
네.
이제 요 Elastic이라는 요 주제로 해가지고서 Elastic은 어떻게 보면 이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어떻게 서치를 잘 할 수 있느냐, 그거에 초점을 맞춘 또 회사의 솔루션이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러다 보니까 이거와 같이 엮을 때 IoT와 연결이 되면은 어떤 관점에서 대규모에서 스케일을 잘 지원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이, Elastic에서 방대한 양의 진짜 뭐 몇십만, 뭐 몇백만, 몇천만 뭐 되는, 아니면 수억의 데이터를 손쉽게 찾을 수 있는 건데, 그럼 그 수억의 데이터가 잘 쌓여야 되는 거잖아요.
네, 그쵸.
그쵸? 그러면 수억의 데이터가 잘 쌓였을 때는 이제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IoT 허브 해가지고 단순히 데이터가 끝나는 게 아닌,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이 허브에 있는 데이터에서 일종의 폴링 방식으로 해가지고서 여기 있는 Logstash는 뭐 Elastic의 어떤 솔루션 중에 하나일 텐데, 아니면 뭐 브이엠이 됐건 간에 거기서 데이터를 어떻게든 잘 써, 갖고 와가지고서 검색 변환, 전송을 해서 Elastic이 잘 보내줄 때 확장성을 어떻게 잘 고려할 것인지, 아니면은 이제 Stream Analytics는 어떤 데 쓰죠?
Stream Analytics는 사실 어 사실 IoT 허브랑 뭐 맞물리기는 하지만 그 IoT 전용은 아니거든요. 대신에 이제 되게 방대한 데이터들이 있지 않습니까? 뭐 아니면 예를 들면은 뭐 웹에서의 뭐 어떤 주문이 들어왔다던가 아니면 뭐 클릭수라던가 이런 어 되게 많은 데이터들을 가공해서 어딘가에다가 이제 저장을 하거나 아니면 지금같이 Azure Function 같은 어, 그런 이제 함수를 실행할 때 많이 이제 어, 중간 다리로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네.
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Stream Analytics 통해 가지고서 뭐 데이터 전처리도 하고, 그리고 Azure Function을 통해 가지고서 이제 데이터 전송하기도 하고 하는 이런 아키텍처적인, 즉 IoT에서 하나하나 보는 것뿐만 아니라 이게 어떻게 방대한 양의 데이터가 Elastic과 또 연결이 해가지고 잘 관리가 되느냐는 이런 대규모 환경에서의 어떤 아키텍처 관점에서 한번 이제 쭉 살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
네.
근데 이제 어쨌, 어쨌든 저희의 오늘 이제 전체적인 주제는, 이번 전체적인 주제는 Azure IoT, 클라우드 IoT입니다. 그래서 요 앞단에서 IoT Hub에서 어떻게 일어나는지, 그리고 그 다음에 Stream Analytics는 어떻게 하는지, 그리고 Function에서 또 어떻게 일어나는지, 그 단계별로 해서 하나 둘씩 살펴보는 걸 주제로 하고요. Elastic에 대한 주제는 예, 아까 얘기 드렸던 그 예, meetup, 예, 유월 이십사일 수요일 그 meetup에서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도 가고 싶네요.
네, 아, 지금 COVID nineteen, 예, 코로나 십구 상황이기 때문에요.
네.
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. 안 가셔도 보실 수 있습니다.
아, 아, 제가 항상 야근이라.
네, Teams를 통해서 모바일로 끼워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.
아, 이렇게 차장님 몰래 몰래 보겠습니다. <laughs> 밑에다 깔아놓고, 예.
네, 알겠습니다. 그래서 예, 다음 편부터 해가지고 이제 보여드릴 뭐 IoT Hub부터 해가지고 Stream Analytics, Function까지, 거기까지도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고요. 예, 다음 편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